극작가동인괋호.
껌때기. 자리에서 일어나 허리를 통통 친다.
왜 하필 껌이에요?
총체적으로 나 같아서요.
어떤 점이?
온기를 만나면 녹아서 적당히 찐득거리잖아요. 입안에서 굴러다니면서도 들러붙고. 잠깐 시원했다가는 계속 밍밍하게. 씹는 사람 턱이나 아프게 만들고 만만한 심심풀이에다가 뱉어지지만 않으면 끝났다고 생각을 안 하거든. 그래서 난 이거 안 씹어요. 지겨워서.
간간이 빠른 그림자들을 눈으로 뒤쫓기도 한다.
다른 산으로 도망가는 걸까요?
우리처럼 이사하는 걸지도 몰라요.
쟤네도 새벽에 이사를 하나 봐요.
사람 피하는 요령 터득했나.
어디든 잘 갔으면 좋겠네요.
차 많아지기 전에 다 이동해야 할 텐데.